저 혹시 길 좀 여쭤봐도 될까요? 그 부에노스 아이레스라고.
네? 네? 이게 지도예요?
네.
이게 지도였구나.
어디 있더라? 잠깐만요.
처음 알았어. <laughs> 와우.
이쪽으로 가려면 어떻게 가야 돼요?
비행기 타고?
비행기 타고?
네.
아. 자, 안녕하십니까. 펀펀한 놈들의 홍충기입니다. 저는 오늘 지나가는 사람한테 길을 물어볼 건데, 혹시 런던 가는 길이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고 지도를 가져왔다고 하면서 이 부루마블 지도를 보여주는, 그런 몰래카메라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런던으로 고! 아, 어디지? 저 혹시 길 좀 여쭤봐도 될까요? 혹시 런던스라고 혹시 런던?
여기 저희 길 잘 몰라서 놀러 온 거거든요.
아, 잘 모르세요? 아, 그래서 제가 지도를 가져왔는데 런던스라고 어디 쪽에 있는 건지, 이쪽 런던에 있는, 혹시 런던 어딘지 모르시나요? 아, 영국이요? 감사합니다. 혹시 길 좀 여쭤봐도 될까요? 혹시 런던스라고 모르시나요? 제가 지도를 가져오긴 했는데 런던 쪽으로 가려면 여기 가려고 그러거든요? 어떻게 가야 될까요?
네?
잘 모르시나요?
네.
감사합니다. 혹시 길 좀 여쭤봐도 될까요? 혹시 런던스라고 아세요? 여기 근처에 런던.
런던이요?
네, 런던으로 가려면 어떻게 가야 될까요? 제가 지도를 가져오긴 했는데 여기 런던 쪽으로 가려고 그러거든요. 혹시 어떻게 가야 될까요?
뭐 이벤트 하나요?
<laughs> 네? 아니요, 이게 아니 런던으로 가려고 그러는데. <laughs> 네.
런던이요? 잘 모르겠네요.
저기 혹시 길 좀 여쭤봐도 될까요? 부에노스 아이레스 쪽 혹시 들어보셨어요? 제가 지도를 가져오긴 했는데 부에노스 아이레스 가려면 어떻게 가야 될까요? 모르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저 혹시 길 좀 여쭤봐도 될까요? 그 부에노스 아이레스라고 모르세요? 제가 지도를 가져오긴 했는데
어? 네? 네? 이게 지도예요?
네.
이게 지도였구나.
어디 있더라? 잠깐만요.
처음 알았어. <laughs> 와우.
부에노스 아이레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쪽으로 가려면 어떻게 가야 돼요?
비행기 타고?
비행기 타고?
네.
아, 비행기는 어디서 타죠?
비행기 공항이요.
공항이요? 감사합니다. 여기 혹시 길 좀 여쭤봐도 될까요?
우리 이 동네 사람 아닌데.
아, 그래요? 아, 지도, 부에노스 아이레스라고 혹시 모르시죠?
모르지, 그러니까.
제가 지도를 가져오긴 했는데
부에노스아이레스 리오데자네이로 그거잖아.
여기 있거든요? 이게 어떻게 가야 될까요? 모르세요?
저기 있는 분들한테 물어봐요. 젊은 사람한테 물어봐야지. 우리도 오늘 처음 알았는데.
아, 비행기 타고 가려고요.
노인네들이 그런 거 아나?
<laughs> 안녕히 계세요.
얘네도 잘 모르나. 있네 아직도.
<laughs> 혹시 저 길 좀 여쭤봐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 부에노스 아이레스라고 혹시 잠시만요. 이쪽 가려고 그러거든요. 어떻게 가야 될까요?
부에노스아이레스.
미친놈. <laughs> 여러분, 용재가 왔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여기서 몇 개만 나 더 찍고 더 찍자. 독백하는 거. 다름이 아니라 저기 보시면 저희 방송 몰래카메라인데요. <laughs> 이거 지금 사용 좀 해도 될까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쪽 보면 저희 방송 프로그램 저희가 촬영하고 있는데 혹시 영상 사용해도 괜찮을까요?
영상이요?
네. 괜찮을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저희 방송 프로그램인데요. <laughs> 예능 프로그램인데, 네. 그 자료화면 좀 써도 될까요? 괜찮으세요? <laughs> 저희 예능 방송 프로그램이거든요.
네, 알아요. 우리 찍는 거 알고 있어요.
네네. 아, 그래요?
네.
알고 있었어요?
네. 어쩐지 이상했더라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